역시.
야흑드, 아, 야흑술. 이것도 더럽네. 흑마 빡시게 까보죠.
예.
야드도 까고, 어차피 야드 같이 옆에 있을 테니까. 근데, 헤드 찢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근데 이것도 힐러를 죽여야 하긴 할 거예요.
네. 중앙으로 같이 가죠.
네. 걸어가요.
호환진.
여기.
영혼 불사르기.
팔바.
받으면
토템.
급장 안 써요.
예.
경. 신속.
힐잘, 술사 가요.
네.
세게 가요.
네.
예. 어질.
술사 극장.
극장.
자연의 경계. 영혼 나그네. 광폭화. 암습. 질주. 로켓도약 도련의
우리 밑에 있어요. 밑으로 내려오세요, 위험하면.
술사 짤.
예. 죽여요, 지금.
잡았어.
바이. 흑마 까죠, 밑에. 아니.
네.
들, 이거 가요. 들어가요.
네.
라즈가 술사 죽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딜하고 있네.